식물을 좋아하는 분들이 많으시죠. 그래서 집에 최소 몇 개의 식물화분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그리고 주거공간이 단독주택에서 아파트나 빌라 등으로 바뀜에 따라 자연스럽게 실내에서 키울 수 있는 식물들에 관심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키우고 있는 식물이 어떠한 풍수적 의미를 지니고 있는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키우고 있는 식물일 수도 있고 앞으로 키우게 될 수도 있는 대표적인 식물이기에 끝까지 시청하셔서 이익을 얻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시작합니다. 복을 부르는 식물 첫 번째, 브라질 철나무. 이름만 들어도 듬직한 느낌을 주는 브라질 철나무입니다. 그 단단한 자태는 보기만 해도 신뢰와 안정감을 주며 풍수적으로도 지속 가능하고 깊이 있는 에너지를 상징합니다. 브라질 철나무는 남미 지역, 특히 브라질 원산의 열대성 활엽수로 목질이 매우 단단하고 질긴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나무 껍질은 얼룩덜룩한 무늬가 있어 시각적으로도 인상적이며 생명력 또한 강합니다. 이러한 특징 덕분에 풍수에서는 지기를 굳건히 다지는 나무, 즉 터의 기운을 안정시키고 재물과 운의 근본을 잡아주는 존재로 여겨집니다. 브라질 철나무는 뿌리가 깊고 강하게 자라기 때문에 풍수에서는 금전운, 토지운, 사업운의 기반을 다져주는 나무로 해석합니다. 이 나무가 집이나 사무실에 있으면 재정적으로 흔들림 없는 기반을 마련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브라질 철나무는 목의 속성이 강하지만 지나치게 팽창하는 에너지를 절제하는 기운도 함께 지녔습니다. 이는 감정 기복이나 불안정한 상황을 조율해주며 집안의 기운을 중화하고 안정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기업가, 가정의 가장, 팀 리더와 같이 무게감 있는 책임을 지닌 사람의 공간에 배치하면 기운의 중심축 역할을 톡톡히 합니다. 책임 있는 선택, 신중한 판단, 끈기 있는 추진력이 이 나무의 에너지와 닮아 있습니다. 브라질 철나무를 두는 위치에 따라 다양한 풍수적 효과를 볼 수 있는데요. 서재 또는 사무실에 둔다면 정서적 안정을 돕고 장기적인 프로젝트나 학문적 연구, 재정적 투자 등에 집중할 수 있는 기운을 만들어줍니다. 집의 중앙 또는 북서쪽에 둔다면 중앙은 집 전체의 균형을 잡아주는 자리로 철나무를 두면 모든 방위의 기운이 조화롭게 순환합니다. 북서쪽은 가장의 자리, 즉 권위와 책임, 장기적인 리더십을 상징하는 방향으로 철나무의 기운이 잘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로비나 출입구 옆에 배치하면 단단한 철나무의 기운은 출입하는 사람에게 신뢰감을 주고 공간의 첫인상을 안정적으로 만들어줍니다.
브라질 철나무를 키우실 때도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철나무는 기운이 무겁고 단단하기 때문에 협소하거나 빛이 적은 공간에 배치하면 기운이 눌릴 수 있습니다. 꽃이 화려하지 않기 때문에 활기찬 기운이 필요한 곳에는 다른 꽃식물과 함께 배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족 간의 유대가 약한 경우 너무 많은 철나무를 두면 감정 표현이 줄어들 수 있으니 균형 있게 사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복을 부르는 식물 두 번째, 종려죽. 종려죽은 잎이 부드럽고 부채 모양으로 펼쳐지는 보기만 해도 시원하고 청량한 식물입니다. 하지만 풍수에서는 그 외양 너머로 공간의 기운을 정돈하고 복이 흩어지지 않도록 지켜주는 역할을 한다고 해석합니다. 그렇습니다. 종려죽은 단순한 식물이 아니라 운을 정리하고 복을 붙잡는 파수꾼입니다. 종려죽은 열대아시아, 특히 말레이시아와 인도 등지가 원산지입니다. 중국과 일본, 한국에 들어오면서 정원수로 꾸준히 사랑받아온 식물인데요. 고대에는 왕실이나 절, 양반가의 마당에 자주 심었으며 특히 바람이 드나드는 복도 옆, 창문 옆, 현관 맞은편에 배치하여 기운이 빠져나가지 않게 막아주는 역할을 하도록 의도했다고 전해집니다. 종려죽은 시간이 흐르며 공기정화 식물로 각광받게 되었고 풍수적으로는 다음과 같은 의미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풍수는 공간의 흐름, 즉 기의 순환을 다룹니다. 그리고 종려죽은 이 기의 흐름 중 지나치게 빠르거나 혼탁한 부분을 가라앉히는 역할을 합니다. 종려죽은 다음과 같은 운을 다스릴 수 있습니다. 기운이 정체된 공간의 흐름을 순화시켜주고 재물이 들어와도 금세 빠져나가는 현상을 방지해주며 스트레스와 감정의 파장을 가라앉혀 가정의 평화를 유지해줍니다. 이처럼 종려죽은 단순히 운을 불러오는 것이 아니라 기운을 붙잡고 정리하고 가라앉히는 식물입니다. 종려죽을 놓으면 좋은 위치를 알려드릴게요. 화장실은 습하고 음습한 기운이 넘치는 공간입니다. 그 입구에 종려죽을 두면 탁한 기운이 다른 공간으로 퍼지지 않도록 차단하는 역할을 합니다. 기운이 빠르게 이동하는 복도 중간 지점에 종려죽을 놓으면 운의 흐름이 조절되고 너무 빠른 변화나 지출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바람이 많이 들어오는 창가에 종려죽을 두면 밖에서 들어오는 외부 기운을 부드럽게 걸러 실내에 긍정적인 파장만 남게 합니다. 또한 죽은 기운이 고이기 쉬운 사각진 코너에 배치하면 정체된 기운을 흐르게 만들고 생기를 불어넣는 작용을 합니다. 종려죽은 다음과 같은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돈은 잘 버는데 항상 지출이 많아 남는 게 없는 분, 공간이 어지럽거나 무언가 정리가 안 되는 느낌이 드는 분, 가족 간 감정의 충돌, 소통의 단절이 느껴지는 집, 하루의 에너지가 항상 소진된 느낌을 받는 분입니다. 종려죽은 그런 공간을 조용히 치유하고 차분히 정돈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종려죽은 밝은 간접광을 좋아하지만 직사광선은 피해주세요.
물을 너무 자주 주면 뿌리가 썩을 수 있으니 1에서 2주에 한 번 정도 주세요. 잎이 마르면 기운이 건조해진 것이니 분무기로 잎에 자주 물을 뿌려주며 생기를 유지시켜주세요. 복을 부르는 식물 세 번째, 스킨답서스. 일상 속에서 가장 쉽게 만날 수 있는 행운의 식물 바로 스킨답서스입니다. 부드럽고 넓은 잎, 은은한 줄무늬, 그리고 공기정화 능력까지 갖춘 이 식물은 풍수적으로도 긍정적인 기운을 끌어들이는 매력적인 식물입니다. 스킨답서스는 동남아 열대지역 원산의 덩굴성 식물로 실내에서 키우기 쉽고 공기 정화 효과가 뛰어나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잎이 넓고 무늬가 선명한 큰잎 스킨답서스 품종은 기운이 강하면서도 부드럽게 퍼지는 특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풍수에서 이 식물은 활기찬 흐름과 조화로운 에너지를 의미하며 집안에 막힌 기운을 순환시키고 재물운과 대인운을 동시에 돕는 식물로 간주됩니다. 풍수에서는 스킨답서스를 다음과 같은 의미가 있다고 보는데요. 덩굴성 식물인 스킨답서스는 기운이 흐르는 통로를 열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집안에 답답하고 정체된 구역이 있다면 스킨답서스 하나만으로도 공간의 에너지가 부드럽게 움직이기 시작하죠. 넓은 잎은 풍수에서 재물과 기회의 그릇을 의미합니다. 잎이 크고 건강할수록 재물운, 귀인운, 성장운이 탄탄하게 자리 잡게 됩니다. 특히 무늬가 뚜렷한 품종은 주인에게 인지도 상승과 주목을 가져오는 기운으로 해석됩니다. 스킨답서스는 날카롭지 않고 둥글둥글한 잎 모양을 지니고 있어 가족 간, 연인 간, 동료 간의 부드러운 소통을 유도합니다. 감정이 자주 부딪히는 공간에 두면 기운을 조율하고 갈등을 누그러뜨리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스킨답서스를 배치하면 좋은 곳을 알려드릴게요. 현관은 기운이 처음 들어오는 기의 입구로 현관 입구에 놓는다면 탁한 기운은 걸러내고 맑고 부드러운 기운만 안으로 유도할 수 있습니다. 거실의 코너나 구석진 자리에서도 긍정적인 효과를 발휘합니다. 집안의 에너지 사각지대나 죽은 공간에 스킨답서스를 두면 막힌 기운을 풀고 에너지가 돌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책상 위 또는 업무 공간에서 키우면 스트레스를 줄이고 집중력을 높이며 일의 흐름이 생기고 인간관계에 유연함을 부여하는 기운이 흐릅니다. 다음은 스킨답서스를 키우실 때 주의할 점도 알려드릴게요. 잎에 먼지가 쌓이지 않도록 관리해 주세요. 흐름을 상징하는 식물인 만큼 먼지로 흐름이 막히면 오히려 기운이 흐트러질 수 있습니다. 물을 과하게 주면 뿌리 썩음이 발생하여 기운이 침체됩니다. 풍수적으로는 과유불급을 상징하므로 조화로운 관리가 핵심입니다. 죽은 잎, 마른 잎은 바로 제거해 주세요. 음기를 유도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재물운을 부르는 식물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어떠셨나요? 혹시 여러분 집에 있는 식물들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고 싶어지셨나요? 작은 변화 하나로도 큰 기운의 전환을 만들 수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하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 주변 소중한 분들에게도 영상을 공유해 주셔서 좋은 기운을 전달해 주세요. 여러분의 가정에 건강과 재물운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좋은 기운 가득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